자, 요즘 1인 가구가 부쩍 늘고 이 재택근무로 일하는 직장인들도 많아지면서 이 스마트 모니터의 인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특히 요즘 스마트 모니터들 사이즈도 점점 더 커지면서 이제 충분히 그 TV 역할을 대신할 수 있는 수준이 됐고요. 또 1인 가구는 그렇게 큰 평수에 안 사시는 경우도 많을 텐데 굳이 우리 집에 이 커다란 TV를 놓고 또 PC 모니터까지 놔야 할까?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이렇다 보니까 이 자체적인 OS를 갖추고 크기도 한 43인치 정도 되는 이 대형 스마트 모니터가 그런 니즈에 정확하게 들어맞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사실 또 디스플레이라고 하면 대표적인 브랜드 중 하나가 바로 LG이기도 하죠. 이 모니터에서 특히 기대감을 주는 LG가 만드는 이 스마트 모니터는 어떨까? 궁금한 마음에 제가 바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LG 마이뷰 스마트 모니터 43SQ700SW입니다. 자, 첫눈에 봤을 때 이거 그냥 TV잖아 싶을 만큼 이런 커다란 43인치 대화면이 눈에 들어오고 LG 대표 노트북 그램 시리즈가 생각나는 이 깔끔한 화이트와 이 시크한 블랙이 어우러진 투톤 컬러가 아주 익숙하면서도 안정감을 주고 있죠. LG 마이뷰 43SQ700SW 스마트 모니터, 과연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LG 마이뷰 43SQ700SW입니다. 산뜻한 디자인부터 뭔가 호감이 가는데 이 LG 그램 노트북을 그대로 키운 것 같은 이 순백의 화이트와 블랙 투톤 컬러도 그렇고요. 이 스탠드 디자인이 굉장히 깔끔해서 집안 어디에둬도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 디스플레이 가운데 아래에는 전원, 외부 입력, 음량과 채널을 조절할 수 있는 키가 있지만 이게 조이스틱 방식이 아니라 길게 누르거나 또 짧게 눌러서 입력하는 방식이어서 아무래도 이 리모컨을 사용하는 게 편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스탠드는 깔끔한 사각형으로 보기에도 아주 정갈하고요. 군더더기 없이 심플해서 책상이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도 않고 또 공간 활용도 역시 뛰어납니다. 이 스탠드는 swivel이나 elevation, pivot은 지원하지 않고 위아래로 한 10도 정도 틸트 기능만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모니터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이 TV를 겸하는 제품이라 그런지 이 스탠드 형태도 TV에 가깝게 좀 더 심플한 느낌이 들죠. 포트 구성은 왼쪽부터 살펴보면 유선 랜 포트, USB 2.0 타입 A 포트가 3개가 있는데 그 사이에는 65W Power Delivery를 지원하는 USB Type C 포트 1개가 끼어들었습니다. 그 옆으로는 HDMI 포트가 2개가 있고 서비스 전용 단자 그리고 전원 포트가 위치하고 있죠. 일단 가장 마음에 드는 점은 이 65W Power Delivery를 지원하는 USB Type C 포트가 먼저 눈에 들어오죠. 이걸 이용해서 노트북을 연결하면 디스플레이 확장부터 데이터까지 전송할 수가 있고 동시에 어댑터를 준비하지 않아도 이 노트북에 전원도 공급할 수가 있어서 상당히 편리합니다.
자, 게다가 HDMI 포트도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저는 한쪽에는 PC를 연결하고 다른 한쪽에는 소니 플레이스테이션 5나 마이크로소프트 엑스박스 같은 이 콘솔을 연결하면 PC와 콘솔을 왔다 갔다 하면서 게임을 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TV 역할까지 겸하는 스마트 모니터라 이 내장 스피커도 있기 때문에 콘솔만 연결하면 다른 건 전혀 필요가 없죠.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이 디스플레이 성능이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 이 제품은 glare 타입의 IPS 패널을 탑재했고 4K 해상도를 지원하는 스마트 모니터입니다. 화면비는 16대 9의 평면 디스플레이고 주사율은 60Hz, 응답 속도는 gray to gray 기준으로 5m초, 밝기는 300칸델라 수준을 갖추고 있죠. 명암비는 1200대 1 수준의 HDR10까지 지원해서 단순히 업무를 처리하는 PC 모니터 용도만이 아니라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이런 OTT 서비스에서 최신 고화질 콘텐츠나 영화를 즐기기에도 손색없는 스마트 모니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화면 사이즈가 43인치로 제법 넉넉하기 때문에 두 개 정도 창을 띄워서 이 멀티태스킹 작업도 할 수가 있고요. TV 역할을 겸하면서 동시에 업무도 처리해야 하는 PC 모니터라는 점에서 아주 매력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제품은 특별하게 그래픽이나 이런 영상 제작처럼 이런 전문적인 영역이 아닌 일반적인 업무 처리 범위에서는 충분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모니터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4K 해상도를 지원하고 178도 광시야각을 지원해서 이 화면이 정면이 아닌 어디에서 보더라도 컬러 왜곡이 없이 아주 안정적인 화면을 볼 수 있다는 게 또 장점이죠. 특히 집안에서 TV 겸용으로 사용하는 제품이니 이 시야각에서 유리함이 있는 IPS 패널을 탑재한 점 아주 적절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요즘 넷플릭스부터 그야말로 OTT 대홍수라고 할 만큼 볼만한 콘텐츠가 아주 넘쳐나는데 이 영화를 보기에 좋은 스마트 모니터가 바로 이 LG 마이뷰 43SQ700SW입니다. LG 43SQ700SW 스마트 모니터는 자체적인 OS인 웹OS 22를 탑재했습니다. 홈화면을 살펴보면 가장 윗줄에는 여러 가지 배너 형태로 알림부터 최근 외부 입력 기록도 확인할 수가 있죠. 그 아래에는 지금 뜨는 콘텐츠라는 항목이 있는데 다양한 OTT를 통틀어서 요즘 인기가 있는 콘텐츠를 추천해줘서 한눈에 파악하기도 아주 쉽습니다. 그 밑에는 앱 목록이 있는데 여기서는 유튜브부터 넷플릭스, 웨이브, 티빙, 왓챠 이런 인기 OTT 앱 리스트를 나열해서 한 번에 이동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그 아래에는 우리 집에 있는 LG 가전 리스트를 쉽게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이 ThinQ 홈보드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스마트폰에서 LG ThinQ 앱을 설치하면 이 스마트 모니터를 비롯해서 LG의 가전제품을 등록하고 직접 제어도 하면서 여러 정보나 이런 진행 상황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 스마트 모니터는 ThinQ 앱을 이용해서 이 스마트폰을 리모컨으로 사용도 할 수가 있는데, 간혹 이 리모컨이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을 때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리모컨과 거의 동일하게 작동시킬 수가 있어서 아주 유용합니다. 게다가 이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을 비롯해서 애플의 iOS를 사용하는 기기들까지 이 미러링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작은 화면으로 뭔가를 보다가 언제든지 이 43인치 대화면으로 띄워서 보기에도 아주 편리합니다.
LG 마이뷰 43SQ700SW는 무선 랜도 탑재된 덕분에 다른 기기를 연결하지 않아도 이 스마트 모니터 하나만 있으면 유튜브를 비롯해서 다양한 OTT 서비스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안정적이고 이 빠른 속도를 원한다면 유선으로 랜을 연결하면 되겠죠. 4K 해상도를 지원하는 IPS 패널 탑재는 물론이고 10W 출력을 자랑하는 내장 스피커도 2개가 있어서 영화를 즐기기에도 충분한 성능을 발휘하는 모델입니다. 또 TV를 겸하는 제품인 만큼 플레이스테이션 5나 엑스박스를 연결해서 게임을 즐기기에도 충분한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렇다고 정식적인 게이밍 모니터에 견줄 만큼의 성능은 아니지만 주사율을 60Hz까지 지원해서 아주 빠른 반응이 요구되는 FPS를 즐기는 게 아니라면 보통 일반적인 콘솔 게임 정도는 충분히 소화할 수가 있고요. 또 블루투스를 활용해서 이어폰이나 헤드셋을 연결해서 쓰기도 좋아서 여러모로 쓰임새가 참 좋은 스마트 모니터입니다. 제품에 같이 들어있는 이 리모컨은 너무 슬림하지도 않고 두께감이 적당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한 손에 쥐었을 때 이 그립감이 아주 좋아서 손에 잡히는 느낌이 아주 안정적입니다. 배터리는 AA 사이즈 건전지 2개를 사용하고 있고요. 버튼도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복잡하지가 않고 간단하게 사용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OTT 서비스 중에서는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프라임 비디오 이렇게 바로가기 버튼이 있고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외부 입력 전환 버튼이 따로 없어서 PC나 콘솔을 즐기다가 화면을 전환하고 싶을 때는 홈화면에 들어가서 바꿔줘야 하는데 이게 약간 번거롭게 느껴지는 느낌은 있습니다. 또 하나 특징이라고 한다면 애플 에어플레이 2를 지원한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그래서 애플 아이폰이나 아이패드 또 맥북을 쓰는 사용자라고 하면 미러링부터 음원 및 동영상 스트리밍을 좀 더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특징 중 하나죠. LG 마이뷰 43SQ700SW는 TV와 PC 모니터를 겸할 수 있는 제품을 찾는 1인 가구부터 개인적으로 즐길 서브용 TV를 찾는 이들에게 추천할 만한 대형 스마트 모니터입니다. 다소 한정된 주거 공간 안에서 쓰기에 전혀 섭섭하지 않은 사이즈인 이 43인치 화면 덕분에 넷플릭스를 비롯해서 최신 OTT로 영화를 보기도 좋고 또 PC와 연결하면 업무도 얼마든지 처리할 수 있는 다용도 제품이라는 게 가장 매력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죠. 무엇보다도 이 최신 고품질 콘텐츠를 즐기기에 부족함이 없는 4K 해상도를 지원하고 178도 광시야각을 자랑하는 IPS 패널을 탑재해서 상당히 만족스러운 화면 품질을 제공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게다가 65W Power Delivery를 지원하는 USB-C 연결을 이용하면 간편하게 노트북을 연결해서 업무를 처리하고 동시에 충전도 할 수가 있어서 다방면으로 활용하기 아주 좋은 제품이죠. 게다가 가성비도 상당히 좋다고 할 수가 있는데 이 43인치 IPS 패널에 4K 해상도를 지원하는 스마트 모니터라기에는 온라인에서 50만원 중반에 머무는 이 가격, 특히 TV 겸용으로 쓸 제품치고는 꽤 합리적이라고 생각되는 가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씨넷코리아 신동민 기자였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